My name is burgerbrother. 예, 요 멸치 육수 좀 내주고요. 에그니스 달걀로 할 수 있는 모든 각종 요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갈게요. Shake, shake, shake. 좋았어. 흔들어줘요. 어야, 좋아. 자, 각종 야채 넣고요. 좋아요. 그냥 끓일게요. 끓일게요. 좋아요. 에그니스 우리 직원 동생 왔어요. 자식 귀엽게 생겼어요. 좋아요. 계란 푸른 거 넣어주고요. 쑥쑥 저어줄게요. 좋습니다. 쪽파 좀 넣어주고요. 좋습니다. 맛이 아주 진하겠죠? 거기엔 새우젓, 새우젓. 빛나는 마켓에 새우젓 좀 넣어줄게요. 국간장 던져주고요. 멸치장국 넣어줘서 국물 좀 시원하게 만들어 볼게요. 좋아요. 후추 넣어야죠. 후추. 좋아요. 다음은 볶음밥 할게요. 볶음밥. 각종 햄이랑 야채들 좀 볶아주고요. 자, 그리고 다음 굴소스죠. 볶음밥에서 빠지면 안 됩니다. 굴소스 던져줄게요. 좋아. 자, 밥 던졌어요. 어, 밥을 너무 많이 던졌어요. 좋아요. 참기름 좀 던져주고요. 야, 나중에 삽을 사야 되겠어요. 네, 국자로 모자라요. 삽 하나 사주세요. 자, 좋아요. 다음은 기름 좀 던져주고요. 에그니스 달걀 던져줍니다. 아, 또 실수했어요. 인생의 연속의 실수의 연속입니다. 자, 좋아요. 자, 계란지단 만들어줬고요. 볶음밥 던져주고요. 좋습니다. 두 숟갈 넣어주고요. 그에 지단 펴주고요. 지단, 네, 지단 잘 있니? 지단. 레알 마드리드 지단. 좋아요. 버거 볶음밥. 어우야.
자, 밥 먹자.
네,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국이 진짜 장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계란이 좋으니까. 계란이 아니지, 달걀이지? 그지? <laughs>
쌀이 한 이 주 만이에요.
왜?
저탄고지 다이어트 한다고.
뭔 소리야. 그냥 먹어. 뭐 다이어트야. 빠꾸 있냐?
아까 최양락 소리 들어가지고. <laughs>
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맨날 열한 시부터 딱 열두 시까지 서로 웃긴 멘트 치시려고 이게 배틀이 들어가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상처받으면 안 된다.
아, 너무 좋았어요.
음.
아, 저도 참여하고 싶다고 느낄 정도로.
음.
네.
음, 맛있다.
숨겨왔던 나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clears throat>
아, 계란국 맛있다.
근데 원래 오므라이스 이렇게 마요네즈도 하나요? 좀 처음 봤는데.
네, 저도 처음 봤어요.
난 어렸을 때 이렇게 많이 먹었어.
음. 아, 맛있네.
이것도 에그니스 그 달걀로 만든.
네.
와, 내가 진짜 세상에 제일 좋아한다, 이거.
어.
달걀 조림이요?
어, 이거 뭐야? 근데 안에가.
네, 딱 감동란 비슷하게 해가지고.
우와! 야, 이것 봐.
네.
반숙이네.
야, 이렇게 어떻게 했냐?
어, 저 와이프가 시간 재가면서. 네.
와,
진짜로?
테스트를 해서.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음, 고맙습니다. 음!
야, 너무 맛있다.
아, 계란국도 맛있는데요.
아, 맛있게 드셔주셔서 감사하네요.
아니야, 아니야.
음.
재준이도 많이 먹어.
네.
응, 먹어. 원래 아나운서도 했었구나, 예전에.
네.
많이 했었네.
어, 흑역사예요.
아,
<laughs>
<laughs> 김치 먹어봐.
네.
이것도 옥김치인데 진짜 맛있어.
음. 아, 저는 저 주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야, 우리가 다른 건 다 줘도 쌀이랑 김치는 못 준다.
아, 네. <laughs>
일주일에 거의 이십 킬로그램씩 먹어.
어.
진짜로.
그리고 생각보다 살이 덜 찌시는 것 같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네.
살 진짜 많이 쪘지?
네.
너 몇 킬로 나가냐?
저 이제 구십팔?
어.
라이트 헤비급. 네.
음.
형님, 예?
난 팔십이. <laughs> 그냥 살자.
네.
정답 없잖아.
<laughs> 네, 아, 진짜 맛있어요.
입맛에 맞아? 재준아?
아니, 저는 방금 듣고서 했는데 되게 평소처럼 자연스럽게 무시하시는 거 보고 <laughs> 재밌다.
응.
음.
이건 뭐야?
어?
이거는 알이 안 터졌네?
노른자만.
네, 노른자장이라고. 나 요게 유행하더라고요.
노른자장.
네.
와, 대박이다.
요 간장 양념에 네, 노른자만 담는 거예요.
어.
와.
네, 그래갖고 맨밥 비벼 먹으면 밥도둑이라고.
근데 이게 좀 저렴한 달걀, 막 좀 안 좋은 달걀 사용하면은 이게 퍼지지 않나요?
안 되지, 이게. 이 퀄리.
아닌가?
어, 그렇다기보다 음, 그냥 저는 항상 생각했던 게 살모넬라균이야. <laughs> 그리고 그냥 비린맛 때문에.
아, 음.
와.
네.
야.
그래서 네.
진짜 하나를 넣어서 먹어, 비벼서 먹어봐. 진짜 예술이야.
네, 드셔.
형님, 저희 그, 형님, 알 낳는 달, 닭 있잖아요. 이거 에그니스 알 낳는 닭.
네.
두 마리만 한번 키우면 안 돼요?
진짜 그럴까?
그러면 그 달걀 나오면 그냥 계속 먹으면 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두 마리만 있으면 하나는 에그라고 지고 하나는 니스라고 짓자. 니스야? 에그야? 괜찮잖아.
음, 걔네 보러도 그럼 저도 종종 놀러 와야 되겠어요.
음, 음.
네, 그 핑계로. 네, 네, 네.
아, 진짜로. 아, 근데 이거 농장이 어딨어, 그럼?
세종시에 있어요.
세종시에?
네. <clears throat>
두 마리만 어떻게 좀 부탁하면 안 될까?
네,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진짜로.
네, 아까 보니까 식기세척기 얘기도 나왔는데 뭐. <laughs> 네.
음.
아, 대, 대표님 오셨더라고.
어, 대표님이 표정이 많이 안 좋으시더라고.
<laughs>
네가 말한 식기세척기는 그게 저기 뭐야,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야? 가게에서 하는 거.
음.
음.
그런 건 이천사백만 원이야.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우리는 그냥 십이 인용짜리 있잖아.
아, 저, 저 이거 일단, 음.
아유. 제가 또 달걀을 열심히 팔아야 되겠네요.
어.
네.
가게도 파고, 응, 열심히 하자고.
네.
근데 이렇게 건강한 닭들은
응.
이게 막 고양이들이 공격도 안 하고 막 오히려 도망가더라고요.
진짜로?
아, 그, 그 정도 아니에요.
아, 원래 닭들이 저도 잘 모르지만 근데 어느 정도 공격성을 갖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닭이?
네. 특히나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더
아,
근데
자기들끼리도 많이 싸우고. 네.
닭을 좋은 걸 먹이나 보다.
네, 좋은 거 먹이고.
음, 그러니까 달걀이 훌륭하겠지?
네. 그러니까 진짜 사람이 먹기도 비싼 좋은 원료. 네, 제가
음,
음,
먹기도 부담스러운 거. 네.
차라리 고급화 전략으로 이렇게 하는 게 나아.
맞아.
응.
이거 너무 많아서.
음.
네.
근데 확실히 맛있다.
네, 아, 그 되게 맛있네요.
나 장조림 하나 더 먹어도 돼?
예?
다 드셔도 돼요.
응.
<laughs>
아니, 동생들 이따 먹여야 돼갖고.
아,
넌 집에 가면 있으니까 나랑 동생이랑 먹을게.
네.
먹어봐.
음,
집에 가면 있지?
네.
응. <laughs> 삐지지 말고.
아, 그럼 <laughs>
간장 양념 많이 먹어, 너. 너, 너 많이 먹잖아.
집에서 많이 먹고 있어요. <laughs> 이 상태로 노른자 건져 드시면 여기다가 또 노른자 분리해서 넣어두면 두세 시간 뒤면 양념이 다 배요.
<laughs> 응.
근데 또 드시면 돼요.
음,
아, 그렇게 하면 되겠구나.
네, 네.
음.
그리고 다 드시면 말씀하시면 레시피 말씀드리면 되니까요.
어.
네.
나 그러지 말고 내가 장조림을 할까?
그렇죠.
음.
내가 장조림은 좀 할게.
나 지금 보니까 손맛도 되게 좋으셔서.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난 그냥 뭐 여름에서 먹을 수 있게 그냥 맛있게만 해요.
음.
아, 근데 이렇게 진짜 계란을 이렇게 먹으니까 뭐 건강해지는 느낌이 확 나네요.
음.
그냥 되게 건강해 보이세요. 근데 몸도 좋고.
우리는 너무 건강해서 큰일이다.
<laughs>
그지?
네.
아, 국물 좀 마셔봐.
네.
시원하고 좋다.
신세계 백화점에는 다 이게 있는 거예요?
아직, 아직이요. 네.
어, 어.
백화점은 저희가 조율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진짜로?
네.
무조건 들어가야지. 빠꾸 없이.
네.
가자.
네.
들어가자.
근데 이 정도면은 들어가야 백화점에 그냥 당연히 해줘야 되는데.
응. 빠꾸 있냐? 우리 식구들 다 들어가야지.
안 들어가면 얘기해.
네. <laughs>
뭐 어떻게 하시게요?
어?
어떻게 하시게요, 형님?
무릎, 무릎.
아까, 아까 영업하는 것처럼.
아니, 뭐. <laughs> 무릎 꿇어야지 뭐.
<laughs>
맛있다.
아, 국을 진짜 형님 계란국 선배님께 진짜 맛있어요.
그치?
네.
계란국, 나 옛날에 처음 했을 때 훨씬 맛있었지. 나 요리가 좀 늘지 않았냐? 그리고 그때는 그냥 일반 계란이었잖아.
아,
지금 우리 에그니스와 함께 하잖아. 괜찮았냐?
네. 음.
오만 짜장면 있냐?
<laughs> 네.
없어? 응.
제가 할 게 없네요. 형이 하죠. <laughs>
아니, 오만 짜장면 물어본 거야. 응. 내가 봤을 때 너무 정직한 친구야. 그치? 성실하고 너무 바른 친구라 너무 보기 좋네. 진짜 꼭 이거에서 성공해, 브라더.
네, 감사합니다.
알지?
파이팅입니다.
진짜로.
네. 어, 이런 얘기 뒤에서 나오는 거 좋아해서.
뭘?
앞에서 나오면 쑥스럽더라고. <laughs>
우리 뒤에서는 얘기 안 해.
저희는 뒷담, 뒷담 없어요. 저희 그냥 앞에서 그냥 보이는 대로.
뒤에서는, 뒤에서는 말도 안 해. 남자들끼리 남자 얘기를 왜 해? 여자 얘기는 하고 노는 거지 뭐.
그러니까.
뒤에서 좋은 말도 안 해. 괜찮아.
그러네요. 음.
뒤에서 다 자기, <laughs> 우린 뒤에서 다 자기 잘났다고 얘기하잖아.
음.
어.
음.
이건 좀 더 먹고 싶지만 내가 동생들을 위해서 안 먹고 애들 이따 먹여야 되겠다, 그지?
이따가 쭉 아까 아까 저희 할 때 조금 삶아 놓을 걸 그랬어요. 그럴 줄 알았으면. 그러면 또 넣어서 또 조금만 보관하면 먹으면 되거든요.
아, 이거를, 어, 내가 장조림 해보려고.
네.
지금 어차피 에그니스 계란 달걀 좀 갖고 왔지.
네.
어, 그거 가지고 좀 해놔야 되겠다.
네.
이건 밥도둑이네.
음.
근데 제일씨만큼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형이 더 맛있게 만들어도 저는 그냥 얘가 제일 맛있어야 돼요.
음.
내가 맛 실제로 맛있지만 네.
응. 와. 여자친구한테 너무 고맙다고 말씀 꼭 드려.
네.
응. 너 애 있니?
네.
어, 몇 살이야?
어.
응?
네, 나이가 좀 있습니다.
애기가? 몇 살인데?
네, 네. 중학생, 초등학생.
뭐 몇 살인데?
서른여섯이요.
중학생, 초등학생?
아, 결혼 좀 일찍 하셨네요.
일찍 했구나.
네, 일찍 하셨구나.
음.
아니, 감사합니다.
파이팅입니다, 형님. 진짜.
안정적인, 그러니까 좋은 가정에 되게 안정적인 가장이 되고 싶다라고 해서 일찍 했는데 고생 많이 했죠.
응.
오히려 그래서.
뭔 소리야.
그러니까 뭔가 갖추고 갖춰가면서 산다는 게,
갖추고 사는 새끼 어딨어. 그냥 가는 거지.
그러니까 아, 갖추고 산다는 게 아니라 <laughs> 갖춰가면서, 그러니까 같이 고생을 많이 해서 더 든든하고 더 좋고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응.
아,
네.
갇혔다는 거야?
예?
그래?
아니요, 갖춰가고 있는 거예요.
갇혔다는.
아니, 같이 이제 힘든 시절을 겪어오면서 계속 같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으니까 이게 서로 시너지가 되는 거죠.
응. 음.
네.
야, 오만 원짜리 한 장만 주고 와.
<laughs>
아니야. 현금이 하나도 없어서 그래.
저 와이프가 제 은행이라서,
아,
음.
네, 다 관리하고 있어서, 네.
제시한테 내가 한번 말씀드려볼게.
네. <laughs>
<laughs> 가위바위보해서 치우는 거거든, 우리?
네. 네.
가위바위보해서 치우는 걸로 하자.
네.
아,
또 부족한 건 이따 또 한 그릇 더 해서 먹고. 알지?
네.
오늘 진짜 이게 너무 맛있는 이거 해준 재수씨한테 너무 고맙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이렇게 좋은 또 달걀 갖고 와서 요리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너무 고마워, 브라더.
네, 덕분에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
티비 출연도 하고.
진짜 고마워.
에그니스 화이팅.
<laughs> 아니, 고마워, 진짜.
<laughs> 네. 가위바위보 하시죠.
응. 주먹 낼 거거든?
네.
네?
응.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응, 빨리 해. 에그니스 계란과 함께 하고 있잖아. 빨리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우, 그거 텐데.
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저희 손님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손님이 어 없어.
네.
어.
죄송합니다, 형님. 아, 형님.
아, 네, 네, 네.
열심히 치워.
잘 먹었으니까.
고마워, 세준아. 잘 먹었다.